장화리에 왔어요. 아, 새들도 많고 해 지는 거 보려고, 해 떨어지는 거 보려고 장화리에 왔어요.
으아, 추워.
저 산 너머네. 아이고, 색깔 이쁘다. 아, 중지를 눌러? 그리고 다시 눌러?
중지가 여거.
이거. 아, 해를 떨어지는 거 보려면 좀 더 가야 됩니다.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 데서 위치가 산에 가렸잖아.
어때서?
위치가 산에 가렸어요. 자, 해 떨어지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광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, 빨리 걸어야 된다. 곧 떨어집니다. 해가 곧 떨어지고 있습니다.
시간이 없어요.
에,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. <laughs> 가보자. 조금 더 가야 된다.
좀 보이는데?
어? 어, 좀 보인다.
우와, 드디어.
아, 여기도 멋있다.
야, 여기서 찍어, 여기서 찍어.
여기서 할까?
여기서.
조금만 더 저쪽으로 가볼까? 잠깐만요. 자, 여기 어떠냐?
아, 콜.
어, 멋있네.
좋은데.
산 바로 아래네.
참 바로 옆은 아니고?
아, 바로 옆이지. 너, 우리가 달이 떠오르는 건 봤잖아.
그렇지?
구름이 되게 멋있어요.
뭐야.
해가 두 개가 됐습니다.
뭔 소리요?
두 개로 나눠지지 않았냐?
살짝 그렇게 보이긴 해.
어?
살짝 그렇게 보이기는 해.
동영상도 이거 저기 할 수 있나? 좀 배율을 크게 할 수 있나?
뭐? 어, 그렇게.
어,
아니, 그걸 해야지.
뭘.
잠깐만. 그렇게.
옳지.
그렇게 하라고, 걷다 대고 하라고, 거기 숫자에 대지 말고.
와우. 어, 와우, 멋지다. 진짜 멋지다.
난 사진 하나 찍어야겠어, 사진.
응. 아우, 멋집니다.
야, 나 화질 좋은데, 의외로?
응.
내 거 화질 괜찮은 거였냐? 엄마, 잠깐만. 엄마, 이거 봐봐.
자, 어, 엄청 멋있다.
화질 좋아. 바다 그림 같은데, 그냥?
응.
이거 뭔가 누가 실제로 그림으로 그렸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?
그렇지. 이런 거 보고 그리는 거야. 카메라로 봐도 멋있고 실제로 봐도 멋있고.
야, 바다가 그림 같아.
응.
물감으로 만든 것 같은데.
그러게.
한 요 부분이 가장 멋있어.
어디?
여기쯤? 여기쯤?
응, 나도 그렇게 잡았을 때가 멋있어.
용암 같아.
아, 여기는 장화리고요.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새해 첫날 해 떨어지는 거 보고 있어요. 아우, 다 써. 바다에 다 써.
다 왔어?
아래쪽이 다 써.
어쩔?
들어가고 있어요. 바닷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해님, 새해에는 좋은 일 많이 있게 해주세요.
예?
우리 집 청소년 공부 좀 하게 해주세요.
뭐야?
<laughs>
이거 배속하면 움직이는 거 보이지 않을까? 찍고?
그렇지. 지금도 보인다. 들어갔어. 4분의 1쯤 들어갔다.
엄마 그럼 계속 찍어. 나 배속 한번 해볼래, 배속.
아, 들어가고 있어요. 3분의 1쯤 들어갔어요.
그게 다 보여? 육안으로?
육안으로는 잘 보여.
헐. 해보고 인사하는 애는 처음 봤어.
아, 왜 햇님, 지금 반 들어갔다. 햇님 안녕. 내일 또 만나. 내일 또 만나.
일본이라고 해?
응. 해가 지는 거, 해가 바닷속으로 떨어지고 있어요. 천천히 들어가고 있어요. 햇님아, 내일 또 만나.
막 들어가서.
아, 멋지다. 햇님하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참 좋지?
아니?
왜? 이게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육안으로는 잘 보이잖아. 이제 한 3분의 1, 3분의 1 남았다.
어, 뭐야, 반 잠겼네? 난 바다가 너무 이뻐, 바다가.
안녕.
해보다는.
내일 만나.
해는 모르겠어, 솔직히. 바다가 이뻐.
내일 또 만나요.
어쩔.
아.
어쩔.
새소리도,
새소리?
어,
아, 새소리 들리네.
새소리도 좋고, 구름도 멋지고,
아, 난 소리 너무 쓰려.
어, 해님 거의 다 들어갔다.
아니, 그새 어디 갔지?
<laughs> 자러 갔어요.
와, 여기 떨어지면 죽게 생겼다. <laughs>
자러 갔어요.
안아주세요.
자러 갔어. 내일 또 만나요.
안아줘, 안아줘.
딸내미 찍어줘요?
예? 뭐요?
딸내미 찍어달라는 얘기야?
아니요? 저 여드름 때문에 싫어요. 근데 아빠 어디 갔어?
차 대고 지금 막 오고 있겠지.
아빠 이거 못 봤나? 안타깝네. 오, 야, 진짜 떨어질 것 같아. <laughs>
다 가라앉았네.
하늘 너무 꺼졌어.
응, 여보.
야, 이제 보내줘.
야, 하늘 멋있다.
어,
이제 보내줘.
우리 정확하게 봤어.
어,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